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느니라. 사울의 집에는 종 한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시바라. 그를 다윗의 앞으로 부르매 왕이 그에게 말하되 네가 시바냐 하니 이르되 당신의 종이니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에게 말하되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나이다 하니라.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오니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기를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하니라. 왕이 사울의 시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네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노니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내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그러나 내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하니라. 시바는 아들이 15명이요 종이 20명이라. 시바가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종에게 명령하신 대로 종이 준행하겠나이다 하니라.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므비보셋에게 어른 아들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미가더라. 시바의 집에 사는 자마다 므비보셋의 종이 되니라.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아멘.
사무엘하 8장에서 다윗이 주변의 모든 적을 처음 물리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서남북 총 6개의 적이 있습니다. 서쪽에는 강력했던 블레셋이 있었고, 북쪽에는 아람이라는 길르앗 윗지방에 아직도 머물러 있는 아람 족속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요단강 동쪽 편이죠. 여기는 암몬, 모압, 에돔이라는 세 일종의 다윗의 다 어찌 보면은 아브라함의 후손들이기 때문에 이제 이스라엘과는 친척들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어찌됐든 대적이 되었고, 그리고 최고 밑에는 아말렉이라는 남쪽 적이 있었습니다. 다윗이 전부 쳐서 물리치는 일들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 물리친 일들을 8장 6절 14절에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더라라고 두 절에 걸쳐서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왕이 되고 난 다음에 내적으로 정비하고 외적인 적을 물리칠 뿐만 아니라 주변의 모든 적들을 평정하여 이제는 하나님이 주신 이 이스라엘 땅을 튼튼하게 세워가는 그 모든 일들을 이루어가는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모든 적들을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시더라 라고 하는 하나님이 함께 역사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8장 15절에 굉장히 중요한 말씀도 같이 곁들여져 있습니다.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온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외부의 적을 물리쳤을 뿐만 아니라 내적인 모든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리는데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다라고 나타납니다. 그 행함이 도대체 무엇일까라고 볼 때는 약간 밑에 아래 조직적인 부분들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군사령관은 요압이요, 사관은 여호사밧. 군사령은 모든 군인을 통치하고 사관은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를 한마디로 어떻게 기록하는지 어떤 일인지 모든 것을 다 기록하게 하는, 그래서 사관을 두었고, 그리고 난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제사장을 3명이나 두게 됩니다. 바로 사독과 아비아달과 아히멜렉, 또 아울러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준 율법에 대해서 연구하고자 하는, 가르쳐 이걸 지키도록 하는 서기관이라는 직분을 또 두어서 스라야라는 사람을 두게 됩니다. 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다라고 표현을 할 때는 모든 조직을 공명정대하게, 한마디로 객관적으로 잘 이스라엘을 통치할 수 있도록 하게 하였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일을 굉장히 중시 여기는 정책을 썼구나. 정의와 공의는 인사를 공명정대하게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제사를 준행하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힌트로 약간 뒤에 그와 같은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밖에는 그렛 사람과 블레셋 사람을 관할할 자 브나야라는 사람을 세워서 밖에 있는 것까지 통치하게 하고 안에 대신들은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했다라고 해서 굉장히 안정적인 조직, 안정적인 이스라엘 나라를 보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이제 19장에 다윗이 안정된 나라, 이제는 튼튼하게 세워진 나라 다음에 다윗이 하는 일이 있습니다. 바로 무슨 일인고 했더니 은혜를 갚는 일이었습니다. 요나단과 함께 약조했었던 사무엘상 20장입니까? 거기에서 자신의 목숨을 살려준 이 요나단, 서로 약조를 하지요. 요나단이 내가 왕이 되었을 때 자신의 가족을 돌보아 달라라고 언약을 맺게 되는데, 이 일을 지금 현재 다윗이 기억하고 그 은혜를 갖고 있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은총을 베푼 그걸 기억하고 이 은총을 베푸는 일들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찾아봤더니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사울의 집에 종이 하나 있었는데 시바라는 사람이 있어서 그를 부르게 됩니다. 다윗에게는 사실 원래 사울에게는 부인이 둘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아히노암이라는 부인이 있었고 그에게서는 네 아들과 두 딸이 있었습니다. 세 아들은 사울과 함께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죽게 되지요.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아들이 살았는데 이게 바로 사울의 뒤를 이어서 3년 동안 2년 반 정도 아마 이스라엘의 지도자 왕이 되었던 이스보셋이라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결국 아브넬에 의해서 죽게 되는데 네 아들 전부 죽게 되고, 그 다음에 사울의 부인이 첩이라고 볼 수 있죠. 리스바, 아브넬이 나중에 이 첩과 관계를 맺었을 때 이스보셋이 뭐라 했었던 이 리스바라는 첩을 통해서 아들이 7명이 있게 됩니다. 이 7명은 나중에 다윗이 그 이스라엘에 가뭄이 왔었을 때 도대체 원인이 무엇인고라고 봤더니 그 기브온 족속과 예전에 맺었던 언약, 절대로 이스라엘 백성이 맺어서 서로 치지 않을 거라고 하나님 앞에 맹세했던 것을 사울이 어겨서 쳤던 것이 원인이 되어 기근이 왔던 것을 깨닫게 되고, 그래서 사울에게 남은 일곱 아들, 여기 리스바의 모든 아들을 이 기브온 족속에게 주어서 죽이게 하는, 그래서 그 기근을 해결하는 일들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결국은 모든 아들 다 진멸하고 아무도 남아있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었던 다윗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바에게 물어보는데 사실 기대 안 했었죠. 근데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살아있음을 말하게 됩니다. 이 므비보셋이 어디 있는고 했더니 이게 참 놀랍습니다. 므낫세 지파 사람의 베냐민 지파 사람 므비보셋을, 여러분 므낫세 지파는 길르앗 지방에 살고 있습니다. 길르앗 지방에 있는 아미엘의, 그러니까 로드발 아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다, 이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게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문제는 아니고요. 지금 현재 길르앗은 요단강 동쪽편에 므낫세 지파에 속해 있습니다. 도대체 베냐민 지파와 이 므비보셋과 무슨 관계가 있어서 므비보셋이 전혀 상관없는 타지파 므낫세 지파에 여기 말한 마길의 집에 있었을까라고 궁금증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은 다시 역사를 돌아가서 사무엘상을 뒤져보면 이 므낫세 지파의 야베스 족속이 암몬 족속에 둘러 포위를 당했을 때 도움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청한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랬을 때 밭을 갈고 있었던 이제 막 왕이, 실질적으로 왕이 이제 된 지 얼마 되지 않는 상황이었을 때 바로 이 사울이 듣고 그 모든 밭을 갈고 있는 이 소를 나누어서 12지파에게 보내 이스라엘 백성을 모아가지고 암몬 족속을 친 것이 나타납니다. 그랬을 때 이스라엘 족속 30만 명이 모이고 유다 지파는 3만 명이 모여서 33만 명을 가지고 암몬 족속을 쳐서 야베스, 이 므낫세 지파의 야베스를 구한 일이 나타납니다. 이 야베스 족속, 이 야베스 사람들이 이 지파의 안에 있는 이 야베스 사람들이 이걸 기억하고 은혜를 두 가지로 베풀게 됩니다. 첫째는 사울과 그 아들 세 명이 블레셋 군대에게 붙잡혀서 결국 죽임을 당했을 때 그 죽임을 당한 이 사울과 요나단의 시체를 이 블레셋 지파의 벳산이라는 성에다가 내걸었을 때 요단강 동쪽입니다. 길르앗 지방입니다. 여러분, 블레셋은 지중해 쪽, 요단강 서쪽 끝에 쪽에 있습니다. 그 건너서 넘어와 가지고 이 사울과 요나단의 시체를 가져다가 자신의 성 야베스에서 화장을 하고 일주일 동안을 금식하며 애곡하는, 애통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야베스 족속은 한마디로 이 은혜를 갚은 거지요. 근데 이뿐만 아니라 이 세 아들이 죽었다는 말을 듣고 요나단의 아들 이 므비보셋이 그 종이, 그 유모가 그 소식을 듣고 떨어뜨려서 두 다리가 저림다리가 되었는데 이 생명을 보존하고자 도망간 것이 또한 야베스 족속 안에 있는 마길의 집까지 갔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곳에서 이 사울과 요나단의 은혜를 입은 이 마길이 조상들에게 베푼 그 은혜를 생각하고 이 므비보셋을 돌보고 있었던 거죠. 참 놀랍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사용하는 사람들을 돕는 사람들이 과거나 지금이나 또 미래에 존재합니다. 근데 그 은혜를 받게 되면 그 은혜를 되갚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마길이 여기서만 등장한 게 아니고요. 나중에 다윗이 압살롬을 피하여 도망을 갈 때 요단강 동쪽을 넘어 도망을 가는데 마길이 나타납니다. 마길이 이 다윗을 또 접대하고 있는 그 도망가는 그것에 대접하여 접대하고 있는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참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제한적으로 삽니다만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것에 감사해서 은혜를 통해, 그러니까 그 은혜를 준 사람을 통해 받은 것을 기억하여 그 사람을 다시 후대하는 은혜를 갚는 일이 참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우리는 동물이 아니라 사람이라 서로 부족하여 연약한 부분들을 도와주는데 이 돕는 것은 분명히 하나님이 하십니다만 하나님이 돕는 손길을 통해 우리를 도왔는데 그 돕는 손길을 기억하여 또 우리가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 손발이 되어 그 사람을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를 갚는 그와 같은 도구로도 사용되어지는구나. 그래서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게 한 가지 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고 은총을 베푸는 주변의 사람을 기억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시바를 통하여 그 므비보셋의 존재를 알고 다윗은 그를 데려다가 두 가지 측면으로 대접합니다. 사울에 있는 모든 땅을 다시 다 너에게 돌려주고, 그리고 시바로 하여금 아들 15과 종이 20명이 있는데 전부 다 이 므비보셋을 돌보고 그들에게 양식을 제공할 것을, 그래서 이 므비보셋이 충분히 먹고 살 수 있도록 제공하는 일과, 두 번째는 왕의 상에서 항상 먹을 수 있는, 항상 그곳에서 먹을 수 있는 왕의 자녀라는 거죠. 다른 왕자들과 함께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대접하는, 요나단에게 받은 은혜를 다윗이 갚고 있고, 그리고 사울에게 받은 은혜를 이 마길이 기억하여 므비보셋을 또한 돕고 있고, 마길은 나중에 다윗까지 돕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주변의 은혜를 다시 여러분 갚는 그와 같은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 받은 사람들이 서로 베풀면서 나누는 사랑의 모습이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랑이 우리 안에 가득할 때에 우리가 서로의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하는 게 아닌가. 그리고 그것에 감사하며 저 사람이 하나님을 사용하여 하나님을 통해, 아니 하나님이 이 사람을 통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구나를 기억하여 이 사람에게도 감사하고 하나님께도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